지난 화에서 드디어 지옥의 관문전이 끝나고 이제 좀 해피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요?
Nobody gives a husky shit who you are, pussball. Get your faggoty ass on the bus. You're in the army now. You are going to be a general someday, go.
그렇습니다. 다시 전장에 불려오게 됩니다. 관문전에서 패한 알더블유는 롱칸 위쪽 먼 곳으로 이동했고 주변 연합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침이 되자마자 뱀사장님이 혼자서 동맹국들을 지키기 위해 이티에이로 넘어간 상황입니다. 지금 형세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사강 중에 한 축이었던 콜마 측이 무너져버리는 바람에 니스와 알더블유 두 거대 연맹이 손을 잡음으로써 이상하게 상황이 너무 불리해졌습니다. 게다가 콜마 측에서는 고투력 몇몇 분들이 오히려 알더블유로 넘어가 버립니다. 뭐 이런 개같은 경우가! 이건 정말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황상 때문에 황상 어디나 잘 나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집 나간 라이언 일병, 아니 아니 뱀 사장님을 구하기 위해서 짓을 펼치면서 빨리 롱칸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티에이 뱀 사장님 쪽이 공격을 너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어떻게든 교전을 펼쳐서 시선을 좀 분산시킬 계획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알더블유 측에서 계속 기스를 늘려가고 있고 니스 측에서 도와주러 와있죠. 자, 여기는 이티에이 쪽. 아, 저기 뱀 사장님 보이죠? 뱀 사장님 お元気ですか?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우째 되겠죠? 자, 아래쪽에서도 서둘러 교전을 준비합니다. 오늘 메들린 나왔죠? 저도 바로 맹들린 뽑았습니다. 그래서 보병 십만, 법사 십만, 십만, 이십만 이렇게 준비해갔습니다. 메들린 가우드 조합 명불허전입니다. 정말 탱탱합니다. 사티어라서 고기 방패 아니냐고요? 사티어임에도 불구하고 꽤 오래 버팁니다. 버텨주는 병력들이 있고 없고 천지 차이죠. 자, 위쪽에서 때리던 알더블유 측에서도 꽤 많이 내려옵니다. 저희로서는 thank you죠. 자, 외나무 다리를 두고 극한 대립! 오, 선봉에 나서는 홍코너 나르센, 이에 맞서는 청코너 폭주기관차 추추 추실수!
Choo-choo.
아, 폭주기관차 안 기다립니다.
Choo-choo.
바로 때려박습니다. 자, 꽝 하고 맞붙는 양팀. 위치상 먼저 들어가는 쪽이 불리한데요. 어차피 기다릴 시간이 없죠. 밀어붙여야 됩니다. 자, 안 되나요? 못 뚫나요? 오, 근데 밀리나 싶더니 어, 은근히 잘 버텨줍니다. 자, 중앙에서 잘 버텨주고 있죠? 어, 진군합니다. 진군합니다. 다리 건너나요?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야, 이걸 뚫어냅니다. 아, 든든합니다. 이블 블러드님, 바코드 형제들, 그리고 그 외에 어떻게든 짠해서 달려와주는 우리 사티 형제들. 반면에 위쪽에선 알더블유가 내려온 사이에 이제 니스가 이티에이를 공격합니다.
아, 정말 이거 괴로운 상황이죠. 자, 아래쪽에선 병력을 다시 재집결합니다. 저희는 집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어차피 이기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싸워야 됩니다. 다시 하나 둘 모여드는 병력들, 치료제가 모자라서 이번에는 맹들린 팔만 칠천 명 바뀌죠. 자, 고기 방패가 있고 없고 천지 차이입니다. 저 위쪽에 방패가 좀 없죠? 저 위쪽으로 살짝 배치해줍니다. 자, 다시 돌격 앞으로! 메들린 아직 오십 렙도 안 됐습니다. 자, 그래도 얼마나 버티는지 보시죠. 어차피 법사들은 앞에 나와 있는 탱커를 먼저 때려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탱커가 없는 쪽은 무조건 불리할 수밖에 없죠. 자, 파묻혀서 <laughs> 지금 보이진 않지만 아직 버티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뒤에서 일 점 사 하면 되죠? 자, 이제 죽습니다. 자, 아래쪽 추추 메들린은 아직까지 살아있죠? 역시 오티오. 자, 이번 전투도 좋습니다. 쭉쭉 밀어내는 삼십삼 엘엠. 어차피 상대는 추가 병력들이 금방 도착해서 밀리기야 하겠지만, 아, 좋습니다. 이러면 위쪽에 또 시간을 벌어줄 수 있죠? 자, 아래쪽에서는 이블 블러드님이 기병을 컨트롤하면서 법사를 노리고 있죠. 한탄 때 엠리스의 역할이죠. 저는 이번에 처음 봤는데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는 분이라고 얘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 와중에 체키를 오는 핵 불닭볶음면, 이분 저희한테는 레전드입니다. 저분 홀은 이십이 홀밖에 안 되는데 저 두 캐릭 만렙입니다. 저기에 올인을 해서 주구장창 체킬만 다닙니다. 아무리 그래도 한타는 참여해야죠. 아, 이블 블러드님 복수해주러 갑니다. 자, 조금만 더 가면 만나죠. 뭐야, 저 왜 빛나? 뭔가 빛나죠? 어? 어디 갔어? 와, 아티팩트도 도망가는 아티팩트. 기가 막힙니다, 진짜. 새벽 한 시까지 이어진 전투 어떻게 될까요? 죄송합니다. 저는 내일 출근 때문에 먼저 자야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야, 파리 구독.